응급경보음, 발걸음 소리. 며칠 후 그날 병원에 긴급 상황이 발생했다. 박영호 이사장님이 지병으로 쓰러지셨습니다. 의료기기 소리. 오빠. 그는 평생 외면당한 아버지를 마주해야 했다. 들어가요. 아버지가 찾고 계세요. 문 여는 소리, 의료기기 신호음. 30년 만에 진짜 만남이었다. 태야. 미안하다. 그때 널 지킬 힘이 없었어. 평생 듣고 싶었던 말이었다. 세탁실 창문으로 바람이 불어왔다. 이제 형이잖아요. 더 이상 혼자가 아니야. 그날 이후 아이들 웃음, 밝은 배경음. 윤태는 병원 기부센터에서 일하게 되었다. 선생님 고마워요. 윤태 마이너스 박영호의 아들. 그리고 새로운 시작. 이제 그는 더 이상 투명인간이 아니었다. 끝. 버려진 과거는 끝났다. 이제 가족으로 살아갈 시간이었다.